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셋이서 도시락을 먹어볼 건데요. 옛날 양은 도시락, 엄마가 정말 맛있게 싸주셨던 요 양은 도시락과 또
즐거운 도시락.
우리 서연이가 들고 있는 건 이거 서연이가 먹고 싶다고 고른 거거든요. 이거 편의점에 아르바이트 하는 삼촌이 매일같이 이걸 먹는데요. 이게 맛있다고 권하던데, 아니 생각보다 도시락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 이거 아르바이트 하는 삼촌이 매일 먹는다는 거 우리 서연이 먹을 거고요. 이거는 <laughs> 이건 우리 백종원 선생님 거네요. 우리 백종원 선생님이 만들어내신 도시락인데 우리 처음으로 편의점 도시락을 사봤거든요. 얼마나 맛있는지 우리 애기들도 잘 먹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우리 수아 거부터 한번 뜯어보자. 우리 백종원 선생님. 어? 백종원 선생님 거 여기 젓가락도 옆에 다 들어가 있네요. 와, 반찬도 많아. 우리 수아 다 먹겠어? 우와, 맛있겠네.
먹어볼게요.
응? 먹어.
맛있다.
와, 맛있겠죠? 이건 백종원 선생님 거예요. 맛있겠죠? 언니도 한번 뜯어보죠. 자, 이건 우리 서연이가 고른 건데, 오! 뜯으니까 더 맛있게 보이네요. 이거 우리 서연이가 고른 거. 이거 잘 먹었을 때 이거 맛있게 보인다고 골랐거든요. 골고루 잘 들었죠? 이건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많이 싸준 양은 도시락이거든요. 이거 제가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엄마 꼭 계란 후라이는 한 개 얹어 주셨고, 뭐 분홍 소세지, 뭐 감자채 아니면은 뭐 이런 멸치볶음, 콩자반 뭐 이런 거 골고루 이제 돌려가면서 담아주셨고, 제가 어릴 때 기억으로는 남자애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도시락을 흔들어 가지고 섞어가 비빔밥을 만들어 먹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한번 흔들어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막 이렇게 흔들면은 막 밥이 섞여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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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현대 도시락이네.
잘 흔들어 갖고 이거 이렇게 하면 맛있는 비빔밥이 되더라니까. 근데 할머니 처음에서 잘 될지 몰라.
이거 흔들면은
서연이 한번 흔들어봐. 이거 서연이 해봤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위로 아래로 해주고 한번 밑으로 해주고 이렇게 옆으로 해주면 잘 섞여요. 열어볼까요?
있는지 열어볼까? 한번 열어볼까요? 서연이도 흔들고 나도 흔들고.
자, 이거
와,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되던데. 잘 되던데. 실력 부족인가? 다시 흔들어 본다.
나도 해볼래요.
안 돼도 수아는 잡는다. 할머니하고 같이 잡자 그러면. 자, 수아도 잡아봐. 이쪽도 잡아. 잡아. 자, 흔든다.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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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laughs>
이거 같네.
과연 지금 먹으면 옛날 맛이 날란지 할머니 먹어볼게.
내 엄마.
먹어보세요.
여기에 똑같은 눈인데.
응. 응?
똑같은, 똑같은.
돈가스! <laughs> 할머니 순간 깜짝 놀라서 똥 같은 게 있다는 줄 알았어. 수아가 돈가스를 했지, 그지? 돈가스지. 근데 할머니가 이거 하면서 잘못 들어가지고 똥 같은 거, 아, 서희도 그래 들렸어.
똑같은. 똑같은.
할머니도 그래 들렸다니까. 똥 같은 거란 줄 깜짝 놀랐잖아. 돈가스. 돈가스.
똑같은.
돈가스. 그래, 맞아. 우리 할머니 먹어볼게. 맛있는지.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 맛있네요.
편의점에서 사는 도시락 원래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이거 옛날에는 도시락 가져가면 겨울에 찹잖아.
응.
밥이 차봐지잖아.
응.
그러면은 난로가 있었어. 중간에, 교실 중간에 따뜻한 난로가 이래 연통 딱 해가지고 밖으로 나쁜 거 빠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난로가 있었거든. 따끈따끈하게 겨울에 추우니까. 지금은 난방이 다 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어. 그래서 난로를 중간에 이렇게 교실 중간에 피웠거든. 거기다가 도시락 이걸 딱 올려놔. 먼저 간 사람부터 창 놓잖아. 그럼 그 다음 사람 놓고 또 그 다음 사람 놓고 이래갖고 도시락이 빌딩이 되었어 이렇게. 그러니까 나중에 자기 도시락 찾아 먹는 거야. 1번 2번 딱 알아놨다가.
1번.
할머니 1번.
2번. 3번.
이렇게 도시락도 이렇게 쌓았단 말이야. 난로에다가. 우리는?
3, 4.
3, 4.
우리 삼총사잖아.
할머니 근데 벌써 요만큼.
언니야 잘 먹는다. 맞아, 가자. 우리 서연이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진짜 모기 조심하세요. 우리 서연이 눈 좀 보세요. 이거 줄넘기 연습하러 진짜 아파트 놀이터 잠깐 나갔는데 모기가 물은 게 이렇게 됐어요. 조심해야 되겠어요. 모기가 너무 심하게 물어가지고 지금 눈도 부어가지고 약도 먹고 바르고 했는데 이거 봐요. 심하죠? 오, 너무 무서워요. 모기 조심하세요, 여러분.